가천대학교 컴퓨터공학과는 직접적으로 보이는 그래픽부터 내부 코드, 그리고 하드웨어까지 컴퓨터와 관련된 모든 것을 다루는 과입니다. 저희 학과의 장점은 전문화된 프로젝트 중심으로 실용 실무 교육을 진행하여 IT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. 대표 과정인 IPP 현장 실습, 바이오 인공지능 융합과정, 피학기재를 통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현장형 인재로 거듭날 수 있다는 것이죠. 또한 폭넓은 지식을 배워 프로그래머, 시스템 설계 분석가, 데이터베이스 관리자, 시스템 엔지니어, 보안 전문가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할 수 있습니다. 미래의 IT를 선도하는 인재가 되는 곳, 이곳이 바로 가천대학교 컴퓨터공학과입니다.